지역화폐, 저도 이제 대전 와서 조금씩 시민단체나 이런 쪽 통해서 지역화폐나 이런 것들을 접했었는데 좀 아쉬웠던 점이 너무 이런 단체 위주 그 안에서 좀 화폐가 돌아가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근데 대덕구에서 또 박장현 구청장님 되시면서 굉장히 혁명이라고 해야 되나? 아마 많이들 기다렸을 텐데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몰랐던 것들이고 사실은 사실 개개인이 손대기는 힘든 부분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대덕구에서 먼저 실행을 해주셔서 진짜 감사한 마음이고요. 어, 또 제가 가장 이 내용에서 감명 깊게 봤던 거는 음, 여기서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 아직 저희가 뭐 지역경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가 조금 아직 다 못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인구 대비해서 대전에 굉장히 대형마트들이라든지 이제 이런 대형 유통업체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지역에서 같이 우리들 시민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면 좋은데, 이게 돈이라는 건 사실은 이 내부에서 돌아야지 우리가 지역민들이 더 잘 사는데 계속 외부로 유출이 되다 보니까 조금 지역이 계속 어려워지거나 좀 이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화폐 자체가 이제 대형 유통업체에서는 사용을 어, 도담도담에서 사업하시고 각자 영역에서 리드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리고 또 저희 또 도담도담 대전 세종맘이라고 카페 온라인은 소비자들의 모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어떤 개념으로 어떤 취지로 해서 이런 것들을 움직일지 파악을 하고 또 소비자들한테도 많이 좀 독려를 해서 초기 취지대로 잘 활용되고 어, 이런 기운들이 많이 퍼져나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계기로 해서 도담도담들이 이 구성원들하고 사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정책적인 움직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같이 발전할 수 있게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